네, 이렇게 부천에 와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닌 시절 얘기까지 해봤고요. 이제 대학교 얘기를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서울법대 진학을 하셨는데 혹시 대입은 성공적으로 잘 한 번에 끝났나요?
예, 아쉽게도 한 번에 끝나지 못하고 <laughs> 재수했습니다.
아, <laughs> 그럴 수 있죠. 네네.
재수했고 제가 고3 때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요.
네.
이제 그때는 이제 주말에 일요일이죠. 학교 가면 뭐 조금 지겨워서 그런지 공부가 안 돼서 시립도서관을 갔어요.
네.
시립도서관을 갔는데 그때 여름방학 정도에, 그러니까 시립도서관 계속 다니고 있던 중에 여름방학 정도에 너무나 아름다운 여학생을 한번 제가 보게 됩니다.
네. 네. 어머, 어머. 네, 누구셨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밝히기는 어려운, 아닙니다.
<laughs> 네네. 아, 지금의 부인분은, 아, 아니군요, 아니군요.
아닙니다. 저희 집사람 이게 보면 안 됩니다만.
근데 눈을 뜰 때죠.
네, 네.
네네네.
그때 그 여학생을 보고 진짜 완전히 혼이 빠져버려가지고 여학생을 좀 따라다니다가 공부를 좀 잘 못했죠.
아, 네. 아, 네.
근데 그건 핑계고, 근데 이제 그건 실력이 부족해서 떨어졌을 것이고, 사실은 이지망은 합격을 했었어요.
네. <laughs> 네.
이지망 합격을 했는데, 이지망을 보통 합격했다는 거는 이제 일지망을 약간 아깝게 떨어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아, 네. 맞죠.
근데 이제 그때 당시 이지망을 합격하고 그 다음날 바로 신체검사를 받도록 돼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신체검사를 받아야 사실 형식적으로는 다 합격이 되는데,
음.
저는 안 가겠다고 했죠. 신체검사 자체를.
<laughs> 네.
이지망은 난 안 간다. 나는 법대를 가야겠다. 그래서 저희 누나들은 사실은 제 어떤 뭐 고집이나 이런 걸 알기 때문에 아무 말을 안 했는데, 아버님이, 그러니까 오늘 합격자 발표면 내일 신체검사 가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오늘 제가 아버님 저 학교 이지망은 안 갑니다 라고 했는데 그날은 말씀 안 하셨는데 그 다음날 신체검사 하는 날 그러지 말고 그래도 서울대인데 좀 가지 그러냐, 뭐 안 다니려면 가서 등록이라도 해놓고
네. 음. 네. 네. 음.
그렇게 해라 그랬는데 제가 어차피 가지 않을 건데 그렇게 하는 거는 돈만 아깝습니다.
음.
이래서 제가 아예 신체검사도 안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포기를 하셨군요. 음.
그래서 저는 그때 살면서 그때 그 어떤 그 선택을 제일 잘한 선택이라고 사실 생각해요.
아.
예, 그렇습니다.
아, 그때 가지 않은 거를.
예,
그쵸. 또 뭐 꿈이 확고하고 목표가 또 확실하면 굳이 다른 곳을 돌아볼 필요는 없는 거니까요.
예, 예, 예. 그래도 이제 이게 사실 해피엔딩이 돼서 그렇지, 만약에 혹시 <laughs> 잘못됐으면, 예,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예 어차피 되셨을 거잖아요. 네.
<laughs> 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결과적으로 더 열심히 공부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는 했겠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laughs> 마음을 다잡고 곁눈을 팔지 않고. 네.
예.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서울대 법대에 또 재도전 끝에 입학을 하셨고, 네, 근데 이제 그 당시의 시절도 저희 부모님한테 가끔 이야기 듣는데 그 당시에는 뭐 민주화 운동 아직 진행이 되고 있을 그럴 시기라서 네, 대학생분들이 뭐 집회나 시위에도 많이 나왔다고 저도 이렇게 이야기를 전해 듣고는 하는데 변호사님은 학창 시절 때 또 참여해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저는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한 사람이었죠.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제가 91년도에 그러니까 91학번입니다. 이제 90학번에서 재수해서 이제 91학번으로 갔는데 91학번이 어떻게 보면 가장 마지막 끝물이라 그러면 끝물이라는 표현 좀 그렇고 끝에 가장 왕성했던 어떤 학생운동의 시기인데 91년 이후에는 사실 이제 학생운동이 조금 이렇게 많이 둔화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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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둔화된 경향이 있죠.
그런데 처음에 들어갔을 때 이제 어떻게 학교를 다닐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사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저희 누나들이 이제 위에 다섯이나 있고 사실 누나들이 저를 키워서 지금 대학교를 왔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저희 누나들은 제가 보기엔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제가 보기엔.
음.
그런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가정 환경 때문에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상고를 졸업해서 이렇게 동생을 키우는 일을 했던데 그렇게 내가 대학교로 왔는데 내 혼자 이기적으로 사는 건 아닌 것 아닌가?
네, 그러셨죠. 음.
이런 생각을 그때는 했어요.
아, 네.
그래서 내가 사회적으로 뭔가 이런 불합리한 어떤 것이 있다면 바꾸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 맞겠다 싶어서 사실은 굉장히 학생운동을 열심히 했죠.
음. 음. 아, 또 그래도 열심히 운동도 하시고 좀 정치 관련된 활동도 좀 해 오시긴 했던 거네요.
예.
어떻게 보면.
그렇죠.
네.
대학교 시절에는 굉장히 정치적인 행동을 많이 했었죠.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학생운동 자체도 이른바 노선투쟁이라고 해서 어떻게 이렇게 하는 것이 옳으냐에 대한 논쟁도 치열하고 그렇거든요.
네. 음.
그때는 또 학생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렇게 논쟁도 치열하고 하는 시대인데 굉장히 적극적인 어떤 논쟁가였죠.
네. 음.
제가 막 글도 쓰고 막 대자보도 쓰고 막 이랬던 그랬었습니다.
그러네요. 어.
예, 예, 그랬었습니다.
적극적으로 의견을 표현하던 그런 학생이었군요.
예, 제가 그쪽 어떤 학생 운동 거기에 리더였으니까요.
네.
실제로. 예, 그랬었습니다.
어.
예.
멋있으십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네. 아, 이렇게 또 대학 생활을 또 다니셨고, 이제 대학 생활의 끝에 사법시험 열심히 준비하셨을 것 같아요.
예, 예. <clears throat> 네.
사법시험 하면 생각나는 에피소드도 들어보고 싶은데, 변호사님 간단하게 좀 몇 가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예, 이제 그렇게 이제 학생회장 선거에 이제 안 되고 그러면 나름대로 진로 고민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러면 그때만 해도 그 이전에는 이제 안 되면 어디 노동 현장이라든가 이렇게도 많이 가고 이렇게 했는데 그때는 좀 분위기가 특이했던 게
그쵸. 음.
이제 사회적으로 오히려 노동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복귀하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념적으로 혼란한 시기였었죠.
아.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것은 할 수 없고 여러 가지 고민을 하던 끝에 이제 공부를 해서 결국은 사법시험에는 됐습니다만은 저는 이제 사법시험 된 것이 굉장히 저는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는 것이 2차 시험 같은 경우는 이제 각 과목별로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그쵸. 네. 네.
한 10장 정도의 답안지를 주고 뭐뭐에 대해서 논하라.
네. 아, 논술시험.
아니면 케이스, 예, 그렇죠.
네.
케이스를, 그렇죠. 논술시험에 케이스를 주고 이렇게 답은 뭐냐 이렇게 쑥 써가는 것인데 저는 여러 가지 과목 중에 행정법이라는 과목을 굉장히 어려워했어요.
네. 아.
뭔가 이 행정법이 좀 이렇게 명확히 딱 떨어지는 게 아니고 조금 이렇게, 예, 약간 그래요.
애매한 게 많군요.
예, 그래서 이게 개념이 잘 안 잡히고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행정법 점수가 제일 나쁘면 어떡하지라고 했는데 재밌었던 거는 이제 시험이 시작됐어요.
네. 네.
행정법 시험이 시작됐는데 이제 감독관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들어오기 전에 막 또 책을 이렇게 초치기로 읽잖아요.
네. 네. <laughs>
그런데 감독관이 들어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왠지 이걸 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걸 열심히 외웠어요.
네. 네.
근데 딱 가서 앉자마자 그 문제가 나온 거예요.
아, 너무나 큰 행운이었네요.
예, 그러니까 큰 50점짜리 하나, 25점짜리 두 개였는데 그 25점짜리 하나로 나온 거예요.
와.
그래서 그 25점짜리는 제가 거의 복사하듯 쓴 것 같아요. 뭐에 대해서 논하라.
와, 또 배점도 엄청난.
그래서 사실 행정법이 제일 점수가 좋았습니다.
<laughs> 네. 아, 우려했던 과목인데 되려.
그래서 예, 제일 우려했던 과목인데 점수가 제일 좋았어요.
네.
그래서 아, 이것도 참 내가 운이 좋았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죠.
그러게요.
네, 그렇습니다.
되려면 또 다 이렇게 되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아, 또 그런 에피소드까지.
예, 예,
또 이렇게 해서 사법시험도 열심히 응시를 하셨고 또 빠질 수 없는 얘기가 있는데 남성분들하면 군대 얘기, 군 얘기 또 빠질 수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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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군 생활은 어디서 어떻게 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이제 저희는 이제 사법시험을 합격하면 바로 이제 군대를 갔다 온 사람은 바로 검사나 판사나 변호사로 나가고 군대를 갔다 오지 않은 사람은 이제 군대를 장교로 갑니다.
네. 네. 다녀와요? 네.
장교로 가는데 이제 저는 그래서 군대를 가기 전에 합격했기 때문에 이제 연수원을 마치고 사법연수원 2년 과정을 마치고 바로 이제 군대로 갔죠. 이제 검사, 판사, 변호사를 하지 않고 이제 군대로 갔는데 이제 군대 가면 영천이라는 데서 구주 훈련을 받고 이제 자대 배치를 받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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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받았는데 저는 이제 특전사 법무관을 했죠. 특전사 법무관이 굉장히 특이한데요.
네. <laughs>
그것이 가게 된 어떤 과정이 조금 에피소드가 좀 있긴 합니다.
아, 오늘 들어보고 싶은데요.
예, 예.
네, 특전사 에피소드. 네.
네, 그때 이제 특전사는 이제 그 기수에서 한 명만 가요. 한 명만 이제 매년 한 명씩 뽑습니다.
그런가요? 네.
뽑는데 문제는 뭐냐면 특전사를 가게 되면 이게 공수 강하 점프를 해야 돼요.
아, 이렇게
낙하산을 타야 돼요. 예, 특전사 부대는 예외 없이 다 낙하산을 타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렇게 배지를 이제 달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실 고시 붙고 이런 사람들이 굳이 그걸 할 이유가 없잖아요.
와. 네.
그래서 아무도 안 가려고 합니다.
<laughs> 아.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이렇게 제비 뽑기를 하는데
네네. 걸렸나요?
전 걸린 게 아니고 이제 그래서 이제 미리 손을 한번 들어라, 갈 사람은 희망하면 보내주겠다 이렇게 선배들이 와서 뽑거든요.
<laughs> 아. 네.
그런데 이제 아무도 안 가서 제가 이제 저보다 나이 어린 친구들이 한 3살 어린 일찍 된 애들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그 아이들이 이제 가련하고 앉아 있었는데 아무도 안 가서 제가 손을 들었죠.
음.
제가 예, 만약에 이 제비를 뽑게 되면 사실 이 중에서 운동 능력이나 이렇게 훈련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뽑힐 수도 있는데 할 수 있는 사람이 해주면 좋지 않겠냐.
직접 손을 드셨군요. 네. 그쵸.
나는 내가 보니까 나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음.
내가 가겠다고 손을 사실 들었어요.
음. 와.
그래서 갔는데 결국은 이제 공수훈련 가가지고 한 그게 이제 3주짜리 훈련이거든요.
네.
첫날 후회했습니다. <laughs>
<laughs> 아, 손들지 말걸.
첫날
<laughs> 그쵸.
바로 후회했습니다. 네, 얼차려 받으면서 바로 후회했습니다.
그쵸. 왜 선택하고 그렇게 후회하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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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미쳤지.
그쵸.
<laughs> 그래서 결국 그래도 3주 훈련, 참 고되더라고요.
<laughs>
근데 3주 훈련 무사히 마치고, 예, 점프도 안전하게 했습니다.
음.
네.
그래도 또 용감하게 잘 버티셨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군생활 특전사까지 네, 나오셨고 혹시 누님분들 많으셨거나 이렇게 여동생도 있고 이런 그 가정 환경이 어떤 특전사를 지원하는 데 준 영향은 특별히 없을까요?
예. 네, 그런 것은 없고요. 재밌는 것은 그때 당시에 반응들을 오히려 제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사실 그때 이미 결혼을 해 있는 상태였어요.
네. 아, 반응들, 네. 아, 그런가요?
결혼을 이제 연수원 때 했으니까 결혼을 해 있는 상태였는데, 제 집사람은 오히려 아무 반응이 없이 무덤덤하고 잘 갔다 와 약간 이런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 사람이 왜 이러지 이랬는데, 오히려 저희 장모님이
<laughs> 생각지도 못한 반응인데요? <laughs> 네.
아니 지금 거기 가서 사고 나면 어떡하려고 그러는가.
아,
그래서 실제로 그 사고가 많이 나요. 사고가 나서 이렇게 몸이 불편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진짜 죽는 경우도 있어요.
네. 다치기도 하고.
실제로 그런 사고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 장모님은 그럴 만한 반응이셨고, 근데 저희 아버지가 반응이 재밌으셨습니다.
네. 네.
아버지가 남자는 당연히 해병대하면 특전사로 가야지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laughs> 예, 예, 각자 반응들이 재밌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아, <laughs> 아, 또. 아, 강하게 키우시네요. <laughs> 네.
예, 그런 에피소드가 있네요.
아, 또 장모님하고 우리 아버지의 반응이 재밌었던.
예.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장모님 반응이 제일
<laughs> 또 감사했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역시 장모님이 사위사랑이시구나.
<laughs> 장모님이 제일 아껴주시네요. 그래서 사회사랑은 또 장모님이라고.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특전사 에피소드까지 들어봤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네.